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나나무나무티비입니다. 제가 평소에 쓰던 스킨이 <laughs> 없어져가지고 업데이트하자마자 없어져, 없어져 버렸네. 하, 진짜 참. 어쨌든 업데이트했어요. 원래 정식으로 딱 플레이스토어에서 샀는데, 플레이스토어에서 돈을 내고 샀는데, 어, 우리 또 나무도리님, 네, 나무도리님이 이걸 보내주셨네. 이름하여 일 점 일 점 영 점 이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제목에서 봤다시피 큐 앤 에이 영상입니다. 뭐든 질문하세요. 욕설 가능합니다. 저는 욕 들어도 뭐 친근, 친근감이 느껴지기 때문에. 어쨌든 오늘은 네, 큐 앤 에이. 아, 제발 댓글 좀 달아주세요. 큐 앤 에이 댓글, 어? 댓글 몇, 한 이십 개 넘으면 답변 영상 찍겠습니다. 네, 그러면 큐 앤 에이 영상 제발 좀, 제발 좀. 잠깐만요. 네, 좋습니다. 뭐 좀 했어요. 좋습니다. 어쨌든 큐 앤 에이 질문 좀 많이 해주세요. 댓글로. 제가 답변 뭐든 해주시겠습니다. 예술은 어쨌든 큐 앤 에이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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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발발 제발 제발 너무 재미없나? 제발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. 뭐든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이만.